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부해서 남주고 돈 벌어서 남주자는 성경의 가치를 통하여 그리스도인의 재정관리의 비밀을 함께 찾아서 공유하는 성경적 경제금융투자 칠 분 채널 카이로스 일오삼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사도를 통하여 크리스찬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세 가지 역할이 무엇인지 함께 배워봅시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명의 사도는 열두 사도들 중에서 특별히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제자들입니다. 그 중에 성격이 약간 다혈질이었던 베드로는 실수도 많았지만 또 뜨거운 신앙의 행동파였습니다. 그런 그가 스승을 세 번씩이나 배반하고 느낀 것이 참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 그가 이 땅에 발붙이고 살면서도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우리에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명쾌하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알려주는 진정한 크리스찬의 정체성 세 가지에 대하여 오늘 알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회사원이든 기업가이든 또 새로이 창업을 꿈꾸는 청년이든지 해당되는 귀한 구절이라 또 필수 암송 구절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크리스찬의 역할을 영어 이니셜 세 가지 I로 정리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즉 아이덴티티입니다. 정체성이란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을 성경이 명확히 밝혀주지요. 외적으로는 이 세상의 소금이자 빛이라고 예수님은 알려주셨습니다. 세상의 온갖 어둠을 몰아내고 썩어서 냄새가 진동하는 곳에서 방부제의 역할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적으로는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자 왕같은 제사장들이며 거룩한 나라라고 알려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셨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지요. 우리의 자격이나 공로나 선한 행위 때문에 택하여 주신 것이 아니기에 우리는 이것을 은혜의 선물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살 인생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유 없이 왔다가 그냥 의미 없이 가치 없는 인생으로 막을 내릴 그런 단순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이 땅에 사는 분명한 목적이 있고 참으로 소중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깨닫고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은 참으로 존귀한 주의 자녀들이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정한 크리스찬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역할은 바로 involvement, 각계각층의 조직이나 단체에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간혹 이런 핀잔을 우리가 받을 때가 있습니다. 크리스찬들은 교회에서는 불받아서 뜨겁고 열정이 넘치는데 사회에 나오기만 하면 열정이 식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물론 일부 교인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회에서 말씀 듣고 찬양하고 예배드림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세상에 나가서 일어나 빛을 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회사에서도 주일날 받은 은혜로 성령 받아서 뜨겁게 일하고 창세기의 창조 정신으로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하여 많은 개성과 제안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사회 각계각층에 몸담고 있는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내며 피스메이커로서의 역할을 우리가 감당해야 합니다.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여러분의 태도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의 존경과 칭찬을 받는 존재가 여러분의 참 모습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진정한 크리스찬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 세 번째는 influence, 즉 영향력을 말합니다. 리더십의 정의를 말할 때 흔히 리더십은 영향력이다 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우리 주위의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영향력은 세 가지 차원을 말하지요. 첫 번째, 언어의 영향력입니다. 항상 선한 말, 고운 말을 할 때 상대의 가슴이 움직입니다. 이 사회를 진정으로 살리는 것은 경찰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칭찬과 격려의 한, 말 한마디가 살아야 우리 사회가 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영적 영향력입니다. 바로 우울하고 두려워하고 쉽게 좌절하고 목말라 하는 이들에게 영원한 생물의 샘물이신 예수님을 우리는 소개해 주어야 합니다. 길을 찾지 못해 방황하는 이들에게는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지피에스가 필요하듯 인생의 방황은 예수님을 만나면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사회적 영향력입니다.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해야 하는데 교회에서 빛을 발하려고 목에 핏대를 세우고 큰 소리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못 짚은 것입니다. 세상이 어둡지 교회 안에는 빛 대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항상 밝은 법입니다.
세상 속으로 나가서 땀 흘리는 생업의 현장의 일터에서, 나의 모든 모습이 드러나는 현실의 삶터에서 좀 더 밝게 그리고 좀 더 살맛나게 만드는 일에 여러분 앞장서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 오늘 진정한 크리스천의 세 가지 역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정체성, 적극적 참여, 선한 영향력, 이 세 가지 꼭 기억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의 칭찬과 복을 누리며 사는 여러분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있든 직장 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든 국내에 살든 해외에 살든지 분명한 것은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나신 분들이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